안녕하세요. 김무크입니다. 오늘은 전기차에 관심 있어 하시는 분들을 위한 꿀 정보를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현재 대한민국의 전기차 인프라 예산안은 약 1조 1120억 원이라고 하는데요. 이렇게 나라에서도 팍팍 밀어주는 것은 물론 디자인 좋고 환경 파괴도 막아주는 고마운 전기차지만 소비자들이 사기 꺼려하는 이유가 있습니다. 바로 충전 인프라 때문이죠. 사실상 지금 대한민국은 전기차 보급률이 충전 인프라를 따라가지 못하고 있는 게 현실인데요. 그래서 오늘은 전기차를 사고는 싶지만 고민이거나 전기차를 이미 가지고 있지만 충전 때문에 늘 스트레스 받아 하시는 분들을 위해 전기차 충전기 렌탈, 그리고 그 제품에 대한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전기차를 충전하고 싶어 하시는 분들을 제일 화딱지나게 하는 게 뭘까요? 일단 공용 충전기의 비싼 전기료와 충전소를 찾기 위해서 헤매는 시간, 그리고 막상 가면 이미 앞에 빼곡히 줄 서고 있는 차량들인데요. 이럴 땐 그냥 차를 팔아버리고 싶다는 생각까지도 하신다고 합니다. 그런데 만약 자택과 사업장 등 원하는 곳에 나만의 전기차 충전기가 있다면 어떨까요? 잘 때 충전해 놓으면 다음날 눈 뜨면 완충이 돼 있으니 바로 끌고 나갈 수가 있겠죠. 충전소 찾으러 내 귀한 전기 버리는 것도 이젠 안녕입니다. 하지만 이렇게 설명드리면 100% 10분 중에 9분은 이렇게 물으실 겁니다. 그 충전기 겁나 비싸지 않아요? 맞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리는 제품을 일시불로 구매하려면 160만원이 넘어요. 정말 사고는 싶은데 금액이 부담된다면 세상에 죽으라는 법은 없죠. 다른 방법이 있습니다. 바로 렌탈을 하는 겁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렌탈사는 바로 MK렌탈인데요. 현재 대한민국에서 유일하게 독점으로 전기차 충전기를 공급하는 렌탈사입니다. 그러면 왜 전기차 충전기를 MK렌탈에서 렌탈을 해야 하는지 좀 더 자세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한전불입금이 0원입니다. 한전불입금은 한국전력공사 표준시설부담금으로서 신규 또는 증설에 들어가는 설비 시공비를 말하는데요. 원칙적으로는 설치자가 100% 부담해야 하지만 MK에서 렌탈하실 경우에는 한전불입금을 전혀 부담해도 되지 않는다고 하니 아주 개꿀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또 하나의 이유는 바로 충전료가 겁나게 싸다는 건데요. 최근 공용 충전소의 전기차 충전기 요금은 1kW당 255.7원까지 인상이 됐다고 합니다. 하지만 MK렌탈의 경우 업계 유일의 파격 할인 요금인 1kW당 170원으로 충전이 가능합니다. 여기서 끝나면 이렇게 추천드리지 않겠죠? 또 하나의 장점은 오래 뛸수록 렌탈료가 싸진다는 겁니다. 물론 충전료까지 말이죠. 예를 들어 서울에서 분당까지 한 달을 출퇴근할 경우 대략 1000km를 주행하게 되는데요. 그러면 전기차 충전기가 1kW당 5km를 가니까 대략 한 달에 200kW의 전력이 필요합니다. 이 200kW를 공용 충전소에서 하면 얼마가 될까요? 킬로와트당 255.7원이니까 대략 51,140원이 발생합니다. 하지만 MK렌탈을 이용하게 될 경우 1kW당 충전 금액이 170원이니까 200kW면 34,000원이죠. 결론적으로 공용 충전소에서 충전하는 것에 비해 17,140원이 세이브가 되는 겁니다. 게다가 200kW 이상 충전 시에는 10,000원이 추가 할인이 되기 때문에 결론적으로는 27,140원이 절약되는 기적이 눈앞에서 펼쳐지게 되는 거죠. 추가 할인에 대해 설명을 좀 더 드리자면 400kW를 충전할 때 20,000원, 600kW를 충전하면 30,000원, 이렇게 많이 충전할수록 할인폭은 올라가니까 장거리, 특히 화물 영업하시는 분들한테는 아주 희소식이 될 수 있겠습니다. 또한 렌탈하는 동안 AS가 무상이고요. 렌탈 기간에 집이나 사무실을 이사하게 될 경우에는 이전 설치 비용을 횟수 제한 없이 시중가 대비 50% 이상 MK렌탈에서 지원을 해준다고 합니다. 그리고 고압 전기를 이용하다 보면 아무래도 화재 위험이 있을 수 있을 텐데요. 만약 충전 중에 불의의 화재가 발생한다면 차량 가액까지 보상해드린다고 하니 매우 실용적이고 합리적이죠. 만약 렌탈 중에 제품을 그냥 사고 싶을 땐 어떻게 할까요? 이 부분도 걱정할 필요가 없습니다. 중도 상환 수수료 없이 일시불 상환이 가능하기 때문이죠. 그렇다면 이제 모두가 궁금해하시는 제품에 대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이 제품이 MK렌탈의 전기차 충전기인 BB입니다. 딱 봐도 고급스러운 디자인이네요. 일단 벽에 부착할 수가 있기 때문에 벽이 있는 곳 어디라면 설치가 가능합니다.
크기는 높이가 23cm, 넓이가 15cm, 옆에서 봤을 때 두께가 8.5cm인데요. 생각보다 사이즈가 아담하기 때문에 휴대가 매우 용이할 것 같습니다. 케이블은 일체형 C타입이며 재질은 스틸, 작동 시 온도는 마이너스 25도에서 60도가 되겠습니다. 디스플레이를 한번 살펴볼까요? 딱 봐도 되게 심플하죠? 대기 중일 때는 파란색, 충전 중일 때는 하늘색이 뜨며 만약 오류가 발생하면 빨간색이 뜹니다. 이건 뭐 신호등도 아니고 초딩도 구분할 수 있겠네요. 장점도 아주 다양한데요. 케이블 처리가 깔끔하기 때문에 꼬이거나 지저분할 일이 없으며 재질도 아주 부드럽고 전기자동차 커플러에도 전면 거치가 가능합니다. 또한 온도, 습도에 큰 영향을 받지 않을 뿐만 아니라 다양한 보호장치, 난연성 재질 등 말로 들으면 머리만 아프고 무슨 말인지 이해하기도 힘드니까 직접 렌탈하셔서 써보시는 것을 권장합니다. 자, 이렇게 좋은 전기차 충전기, 지금까지 렌탈로 구매해야 하는 이유에 대해 설명을 드렸는데요. 물론 전기차 충전기는 일시불이나 캐피탈로도 구매가 가능합니다. 하지만 권장드리지는 않은 거죠. 그 이유는 게스트 한 분을 모셔서 직접 들어보겠습니다. 네, 대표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이 전기차 충전기를 일시불 또는 캐피탈로 사려고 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근데 이렇게 구매하는 게 어떤 문제가 있는지 제가 질문을 몇 가지 드리면은 구독자 여러분들께 한번 설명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예, 먼저 캐피탈 관련해서 얘기를 드리겠습니다. 이제 뭐 자동차 사실 때 캐피탈 이용하시고 뭐 여러 지금 금융으로 캐피탈 이용하시는데 신용조회를 하게 되면 일단 캐피탈사에서 신용조회가 들어가고요. 두 번째 이제 신용조회가 캐피탈사나 이런 데 들어가면은 신용등급 저하 우려가 있을 거잖아요.
그렇죠.
예. 그리고 두 번째는 이제 사업자분들 같은 경우는 캐피탈 같은 경우는 계산서 발행이 안 됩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제 캐피탈로 하시게 되면 비용 처리하는데 부가세 환급 받으실 수 없고요. 캐피탈을 이용하시게 되면 그 신용에 조회하시게 되면 그 한도만큼 대출이나 이런 부분에 영향이 갑니다. 예를 들면 제가 1억 대출을 받을 수 있는데 캐피탈로 1,000만 원 정도의 이용을 했다 그러면 9만 원밖에 대출이, 9천만 원밖에 대출이 안 나오는 거죠.
예. 아, 그렇게 되는.
일시불로 구매하시는 경우가 있는데 일시불로 구매하시게 되면은 AS 기간이라든지 그런 부분이 차이가 납니다.
보통 이제 가전제품 예를 들면 삼성 가전제품을 직접 구매하시게 되면 AS 기간이 보통 1년이세요. 근데 이제 렌탈로 구매하시게 되면 AS 기간이 렌탈 기간만큼 하기 때문에 일시불보다는 유지보수하는 데 있어서 렌탈이 유리한 점이 있고요.
아, 그 말씀은 렌탈을 하는 동안에는 AS가 무상이라는 말씀이신 거죠?
맞습니다. 근데 이제 소비자가 파손을 하거나 하는 경우는 무상이 아니고 유상 처리가 되긴 하는데, 예, 제품에 문제가 있거나 하는 부분은 무상으로 처리가 되기 때문에 렌탈 기간 동안 캐피탈이나 일시불로 구매하시는 것보다 렌탈로 구매하시는 게 훨씬 더 유리하시고 유지보수하는 데도 도움이 많이 되실 겁니다.
그건 당연하겠죠.
그리고 일시불로 하시게 되면 아파트에 설치를 하실 때 영구 설치로 들어가기 때문에 아파트 입주에 허락을 잘 안 하고 있습니다.
아파트에서.
예. 근데 이제 렌탈로 하게 되면 이전 설치나 이런 부분이 좀 용이하시고 영구 설치가 아닌 임시 설치로 들어가기 때문에 아파트 입주에 의해서 허락을 해줄 확률이 더 높아집니다. 렌탈로 하시는 경우도 이전 설치 비용이 발생을 합니다.
아, 그러십니까?
예. 근데 이제 이전 설치한 부분을 일시불로 하셨거나 캐피탈로 하시게 되면 이전 설치하는 데 있어서 이제 철거비가 일단 먼저 들어가고요.
음,
그리고 이제 다시 설치하게 되면 그 설치 비용이 고스란히 또 들어가고요. 한전불입금이 똑같이 또 추가로 나옵니다.
아,
그래서 실제로 이전 설치하시게 되면 일시불로 구매한 금액 정도의 금액이 추가로 더 들어간다고 보시면 되고요.
네.
이제 렌탈로 했을 경우 같은 경우는 그런 비용 다 포함해서 설치 비용 1회당 70만 원 정도면 이전 설치가 가능합니다.
아, 그렇습니까?
예. 지금 렌탈로 전기차 충전기는 MK렌탈이 유일하게 지금 진행하고 있고요. 저희가 이제 렌탈로 만든 이유가 아까 서두에 말씀드린 어떤 캐피탈이나 일시불로 구매했을 때에 대한 불편한 부분이 많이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은 이제 소비자분들이 편의에 맞춰서 전기차 이용하시는데 최대한 불편함이 없도록 하기 위해서 저희가 렌탈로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전기차 충전기에 대한 정보를 알려드렸습니다. 높이 치솟는 테슬라의 주가처럼 그 위상도 점점 높아지고 있는 전기차. 시대가 이렇게 바뀌고 있는데 충전이 걱정돼서 못 사는 것은 구더기 무서워서 장 못 담그는 것과 똑같겠죠. 오늘 소개해드린 엠케이렌탈 전기차 충전기로 이제 도로 위에서 매연 말고 전기를 뿌리시기 바랍니다.